눈이 왕여드름 났어. 음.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다. 야, 이거 곧 터지겠다. 아, 그치. 음. 음. 진물처럼 거네. 니 들어.
팔 층입니다.
들어.
앞문이 열립니다. 앞문이 닫힙니다.
병원 가야지, 눈이. 눈이 빨리 가자. 가자. 고. 눈이 일로 와봐. 눈. 눈이야. 눈, 눈. 눈이. 도망가.
오늘도 팬더 가방 메고 왔네.
눈이야.
언니 빨리 들어가.
눈이야, 간식 안 먹다니. 일로 와.
이만큼 컸는데?
눈. 눈이. 눈. 눈이. 눈이.
일 번이요.
눈이 간식 먹어.
이 주치 나왔고요.
네, 먹어.
요거는 약품 샴푸여서 삼 일에 한 번씩 목욕해주시면 되고, 요거는 하루에 한 번씩 뿌려주세요.
콜. 눈이.
그리고 이거는 칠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눈.
혹시 약 먹으실 때 주사기 필요하세요? 그 바로 네, 바로 약이에요. 음, 아니요, 안, 감사합니다.
앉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네.
안 돼.
안녕하세요.
눈 불편해요.
터질 것 같아요.
네.
네, 이쪽인데 그때
어딘가요?
저 여기 세 가지 중에 체크되어 있는 거 한 가지만 나온 거예요.
완전 거예요.
아, 네.
음, 보이더라고요. 터진 건가? 어, 어, 터진 것 같아요.
이미 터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연고 드릴까요?
어, 오늘 밤새 터졌네요.
감사합니다.
다가 이제 넣고 안 좋아지거나 계속 계속 또
털을 좀 밀어야 되는데.
여기요?
네.
네,
병원
네.
압력을 해볼까요, 일단 그냥?
안약을 이제 계속 꾸준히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눈 푸는 거 계속 불편하거나 계속 간지러운다 하면 한번 와서 다시 결과 눈에 색, 그 색깔 확인해 주시고
이게 뭐 터진 다음에는 이제 양 연고 바르시고 얘가 긁거나 하지 못하게 하시면
네.
그런 거 한 번 더 해보시는 게 좋아요.
되거든요.
짜는 건 없나요?
얼마나 한 이, 삼
어, 짤 게 없어 보이는데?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그리고 이게 짜도
네.
넣어보시고 그래도 호전이 안 되는 것 같- 같거나 아니면 계속 찡글찡글거린다거나 너무 간지러운다거나 하면 그때 한번 해보시면 돼요.
간식 그런 거 먹여도 돼요?
어, 간식은 크게 문제는 없긴 한데, 네,
간식은 그렇게 많이 안 주는데 야채를 많이 주거든요.
그건 괜찮아요. 원래 항상 먹던 것들이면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미 털이 벌써 나온, 요, 요 하얀 것만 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피지 있던 거거든요.
네, 아,
옷을 입혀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옷을, 네,
이게 붕대 감기 되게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연고 바르시고 일단은 항생제 연고 바르시고 이게 더 커지지 않고 보통 일주일이면 아물거든요.
네,
근데 항생제를 좀 먹으면 더 효과가 좋은데 이게 덩치가 너무 커서
네. 아, 항생제 많이 먹어야 돼요.
보통 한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먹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일단 더 세균 감염되는 걸 막아줄 수 있어서 염증이 더 번지는 걸 막아줄 수 있고 저 차, 상처 치료에 항생제가 도움되는 건 없고요. 이 차 세균 감염 막아줄 수 있는 거라서 약은 그래도 오 일치만 처방해 드릴게요.
네,
항생제. 그리고 연고 바르는 거 하시고 저거를 거즈 대고 테이프로 감아놔도 되는데 사실 얘는 털이 너무 많은 친구라서 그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냥 핥지 못하게 하려면 어, 옷을 입혀서 그냥 안 입는 티셔츠를 입혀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할지 못.
물리적으로 닿지 않게 하시면 되고 저게 또 생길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저 덩어리를 둘러싸고 있는 피지 주머니를 제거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전신 마취해야 가능하거든요.
네. 아, 그러면 이 위치에 또 생겨요.
보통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은 약 오 일치 드릴 거고 몇 킬로예요? 한 사십 킬로그램 나가나요? 아, 사십 킬로그램 안 돼요?
이십육 킬로그램, 네.
이십육? 알약이 편하세요? 가루이 편하세요?
음, 알약이 나은
알약을 하면은 두 개 반, 세 개 나갈 거예요.
가자. 눈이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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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눈이 기다려. 그렇지. <laughs> 이렇게 오늘따라 들어와, 일로. 어? 어, 털, 털이 너무 많다.
Thank you. ありがとう。